물도 샘플, 추가 반찬주 샘플. 여기 허파도 있네, 안에.
맨날 올 때마다 주잖아.
와우. 와우, 이거 서비스입니다. 이거 서비스 주는데 이 집밖에 없어. 딴 데는 서비스 안 줘. 와우. 간을 서비스로 주네요. 여기는 반찬도 셀프라서 마음대로 퍼다 먹어도 됩니다. 자, 드세요. 드십시다. 배고픈데. 야, 희한하게 우리는 막 저기네. 맞춰 입은 듯이 다 까만 옷이네. 신기하다. 다 까만 옷이야. 야, 신기하네. 가족들이 다 까만 옷을 입었습니다. 몇 숟가락? 두 개?
많이. 한 숟갈 더. 다 이렇게 먹어. 예전에 기겁했어. 들깨를 왜 이렇게 많이 넣어?
숟가락이 쬐깐해갖고 고추가 안 퍼지네. 고추가 안 퍼져.
난 후추가 별로 안 좋아. 맛이 없더라.
이거 너무 많이 넣으면 짜.
됐어.
간을 보고 넣어. 너 다대기 넣었어, 언제야?
색깔 다르잖아.
아. <clears throat> 와, 맛있다. 이 동네 단골 맛집. 탑골 순대국 왕뼈 감자탕. 그지, 은지야? 탑골 순대국밥입니다. 나는 밥을 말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밥을 다 말아서 공기에 담아서 먹겠습니다. 다 마른 다음에 공기에 아유, 주방에 있는 엄마는 바쁘시네. 김치 담을랴, 설거지 할랴, 이거 저기 끓여서 주구야. 여기는 셀프바입니다. 깍두기, 배추김치, 양파, 다대기가 있습니다. 이 된장하고 새우젓하고 된장도 있습니다. 깍두기도 맛있고 배추 겉절이도 맛있습니다. 직접 담은 거라 진짜 맛있습니다.